울었어요. 혼자서 울고. 진짜 이상한 생각까지도 해봤는데 억울하더라고요. 억울한 것도 있고. 해야죠. 그래도 해야죠. 제 자신하고 대화를 해봤죠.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떻게 할까. 애들 생각나죠. 가족도 생각나니까 그냥 열심히 일단 해볼 때까지 하자. 저와의 약속을 했죠. 일단 해볼 때까지 해보자. 샘플도 잡고 하는 거예요. 하는 거 보여주고 언젠가는 제 마음을 알겠죠. 거기까지 뭐.
다음 날 아침부터 분주한 달인.
자랑했죠. 나 생활의 달인 나온다. 애기 엄마가 그러더라고요. 오빠 미션은 했어? 어? 미션? 미션이 뭔데? 바보야, 미션도 모르냐 그래갖고 오빠한테 뭐 하나 줄 거야. 그거 똑같이 해야 돼. 그리고 막 약 올리더라고요. 또 많이 그랬더니 애기 엄마가 나중에는 그러더라고요. 미션은 꼭 성공해야 돼. 꼭 성공해야 돼. <laughs> 그래서 알았어, 알았어. 내가 못하는 게 뭐가 있어. 그랬어요. 아, 근데 그러잖아. 미션이 뭐예요?
아, 미션이요?
그래서 준비한 상상 초월 아이디어 미션.
사장님.
예.
제작진이 건네는 옷걸이에 눈이 동그랗게 커지는 달인.
멋지고 화려한 크리스탈 조명등을 만들어주세요.
<laughs> 너무한다.
샹드리에 하면 럭셔리의 대명사인데 이 옷걸이를 가지고 과연 어떤 샹드리에를 만들 수 있을까? 역시나 깊은 고민에 빠진 달인. 아이디어가 생각난 듯 옷걸이를 가지고 가서 공업용 토치로 불길을 내는데요. 그러더니 옷걸이를 하나둘 원형으로 쭉 세워서 또다시 불을 쏘입니다. 도대체 어떤 샹드리에가 탄생할지 그야말로 오리무중. 하지만 달인의 진지한 눈빛 정말 기대됩니다.
전체적인 느낌을 끌림을 일어날 수 있게 같은 모양새를 만들려고 지금 끓이고 있는 거예요.
일부러 그러신 거예요?
네, 지금.
그리고는 달인의 필살기, 붓을 이용해 재빠르게 금칠을 하고 크리스탈을 달아주면 끝! 과연 어떤 작품이 나올까요? 달인의 옷걸이 샹들리에 대공개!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완성된 특이한 마름모꼴 몸체. 반짝반짝하는 크리스탈까지 더해져 옷걸이가 대변신했습니다. 달인, 정말 팔아도 될 만큼 멋져요.
또 조명을 하는 사람이지만 이렇게까지 변신이 돼가지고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무진장 예쁘네요.
잘 나올까 참 걱정도 많이 했는데 의외로 이렇게 잘 나오니까 저도 흐뭇하네요.
미션 대성공입니다.
감사합니다.
달인이 생활의 달인에 나오는 걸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다름 아닌 예쁜 아내라는데요.
와이프랑 저랑 11년 차이 나요.
나이가요?
네. 이번 기회에 생활의 달인 해가지고 잘해가지고 애기 엄마한테 선물 한번 해주고 싶어요. 애기 엄마가 그러면 죽을 때까지 평생 저 떠받들면서 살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laughs> 네.
정말 너무 다 좋은데 술만 조금 줄여줬으면 좋겠어요. 막 건강에도 안 좋고 사업하는데도 지장 가니까 건강이 문제니까.
샹들리에를 예쁘게 만드는 것만큼 중요한 건 깨지거나 금이 가지 않게 잘 포장하는 일. 크리스탈의 종류와 크기에 따라 에어캡을 자르는 일도 달인이 매일 하는 일인데요. 능숙하게 에어캡을 술술 풀더니 에어캡을 한 손에 말아주는 달인. 질긴 에어캡을 종이 찢듯 쉽게 뜯는데? 신문지도 아니고 휴지도 아니고 에어캡을 너무나 손쉽게 뜯는 달인. 아니 대체 이건 어디에서 온 기술이에요?
칼이나 가위로 자르다 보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네.
그래갖고 이제 손으로 그래서 뜯고 있습니다. 요령이 있어요.
요령이요?
네.
어떤 요령인데요?
이 에어캡이 워낙 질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왼손 엄지 검지로 송곳 역할을 해주죠. 그러면서 팔 힘으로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
이번엔 뭔가 가져.